와, 새끼발가락 진짜 레전드다. 아, 이거 살 근데 살이 좀 이상해. 쓰라린 건 계속 똑같이 존나 쓰라린데, 쓰라리는 느낌이 아까는 이렇게 뭔가에 이렇게 방어막이 있었던 느낌이라면 지금은 그 방어막이 이렇게 너덜거리는 느낌이라도 살 떼졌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이게 그대로 그 살이 물집이 빠지고 그 살이 그냥 그 살에 붙어가지고 생착해야 돼, 생착. 진짜 존내 아픈 거다. 아, 아,
오늘은 일찍 끝내면 안 되나 유유유.
아, 뭐. 존내 아픈 거다. 아, 진짜 지금 오늘 무릎도 존나 상관없고 발바닥 물집들도 존나 아무렇지도 않은데, 야, 이 새끼발가락 이게 발목을 잡네. 다 멀쩡한데 이 물집 하나 때문에 일을 그르친다는 게 전 정말 이런 상황이 진짜. 물집이 있네.
어쩔 수 없죠. 여행에서 뒤처지면 버려지는 법 잘라냅시다.
<laughs>
물집아 꼭 이렇게 다 아파야만 속이 후련했냐?
아니, 개 조그맣어 미친 세상. 아, 이밤 초등학교까지만 뚫으면 진짜 다 왔는데. 야, 메디폼을 못 대겠는데요? 아,
까지 걸어본 사람으로서 피티에스디 시계 온다 디귿.
쓰레기만 양호.
빨리 이거 다 먹고 줘요. 아, 발가락 집에 가져가야지.
<laughs>
당근마켓에 팔아야겠다.
아, 아, 팔지마. 아, 고마워요. 아, 나 딱 쓰레기 딱 어떡하지 하고 있었는데 귀신같이 발가락에 감았던 붕대랑 메디폼은 안 가져가네.
와, 저게 진짜 오킹의 세포인데 그걸 참았어?
바이러스 그 자체인데 피폭된다 잘못하면. 아!
앞으로 어떻게 하려고.
생리식염수. 간호사?
생리식염수 뿌려요. 그러니까 상처에
생리식염수가 너무 많잖아요.
위촉.
몇 리터야? 일 리터?
계속 그냥 걷다가 쉬, 쉬면서 계속 뿌려요.
아니, 그렇다고 이만큼 갖고 오는 사람이
메딕이
쉬어도
어딨어.
오셨다.
될까요?
개빡치게. 근데 어차피 나 오늘 도착하고 응급실 갈 듯.
그 전에 한 번 더 쉬실 때 한 번 해줘요.
메딕 등장 좋았다. 갑자기 딱 누가 차에서 내려가지고 어디에요? 누구예요? 어디에요? 여기에요? 정형외과 의사신가봐요. 저 안과예요. 임산부예요? 아니요, 이건 그냥 살찐 거예요. <laughs> 버스 타자. 사실 뭐 차 타면 안 된다 뭐 이런 것도 다 없었거든요. 근데 이젠 내가 안 돼. 탈 거면 진작에 탔지 그냥. 이제 내가 안 돼. 너무 많이 왔어. 근데 휠체어는 돼. 그거 재밌잖아. 덱스, 이 영상을 보게 된다면 파송송 계란탕 메타 한 번만 해줘. 파송송 계란탕. 그러다가 오래된 기차역 안에서 낭만고양이도 불러줘야 돼. 그러면서 이제 내가 모자 들고 다니면서 이제 돈 걷고. 그게 무슨 말이냐고? 아, 이거 그 파송송 계란탕 영화 보신 분들은 뭔지 알아요. 돈 안 주면 노래 안 불러. <laughs> 나는 낭까지만 해. 그러고 노래 안 불러. 사람들 다 모여있는데. 그러고 있다 아저씨가 천 원 주려고 했는데 지갑에 만 원짜리밖에 없어서 만 원 딱 넣자마자 만 고양이 고양이. 나는 낭만 고양이, 슬픈 나의 바다요.
형 그 수염 며칠짜리야?
어.
자, 계속 말씀드렸던 이밤 소등학교까지 지금 돌파했고요. 어, 중화요리 천원각이네 이름이. 천원각? <laughs> 아니 씨, 댓글에서도 천원각? 이질하고 있다. 내가 어? 짜장면 천원각? 이질하니까 다 대법관 돼가지고 씨, 땡 노잼 일 점 슬래시 십. 나한테만 씨 존나 엄격하고. 저 말인가요? 저 말인가요? 손가요? 그러면 아 이건 이건 일, 일 슬래시 인정. 이제 노잼 드립들을 왁구로 감쇄시키고 있는 부분. 얼굴로 웃긴다는 마인드. 반칙이잖아. 백 점. 와, 저게 내장산인가? 아, 내일 장성 초입까지만 가면 돼. 광주 육십사 킬로미터, 장성 삼십사 킬로미터다 이 자식아. <laughs>
일본 가면 키무yon 동상 집에서 쉬는 건가?
우리 엄마 <laughs> 전라도까지 왔어. <laughs>
오킹님 유튜브로 보다가
제정신이 아니구만. <laughs>
상거지가 다 됐네. 세상에나 이거 어찌간디야. 장어다 장어다. 아이고.
엄마, 오른쪽이 삐지잖아.
응. 어이구. 못 죽여 못 죽여. 아이고.
엄마 인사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여기 되게 한적한 곳에 그냥
어,
어머님 안녕하세요.
여기 숙소가 있는 게 용하다.
오백리 신랑 되는 사람입니다.
그러게 말이야. 엄마 착 엔 했어?
짝 안 했죠. 주인이 와야 짝 이나지.
쫙 주인이 안 왔어?
응?
어? 주인 계신데?
안녕하세요.
저는 지금 서울서 걸어왔고,
음, 걸어오고 중간에 이렇게 오셨구나.
아, 여기는 이제 꿀로 오시고, 엄마 아빠는.
겁나 많네.
흉년이요, 그냥 막.
이게 대봉인데?
야, 끔찍하다. 너 저기서 역, 역전에서 너 봤거든? 보고서니 내가 차를 끌고 여기까지 오는데,
어.
너무 뭐.
이 여기를 어떻게, 여기를 어떻게 걸어오냐, 그러면서.
이거 하나.
아, 홍시 따셨네. 아, 감사.
혼나.
뭐야, 저희 어머니 편이신가 봐요. 저한테 주는 건 안 되는데 어머니한테 주는 건 되니까.
이렇게 이렇게 너무 가...
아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어디서 오셨어요?
저 정읍이요. 여기 이 동네.
이 동네 아니요. 엄청 멀어.
익산, 여긴 익산.
말은 바로 해야 돼.
아유, 갸르키야.
하루 종일 걸어야 되는데. 이거 잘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
안에 그
감 때문에 두 분 싸웠다는 소식을 들었거든요.
어?
어. 어머니, 근데 잠깐만요.
네.
감 상태가, 감이 이게 조금
<laughs> 감이
많이 본, 본 감인데 이게. <laughs> 오우야. 아이고, 엄마 아빠 만나니까 기분이 좋네. 아빠 여기를 걸어왔다니까?
뭐?
기가 막히지?
아니, 내가 아까 저기 정읍에서 봤거든.
정읍에서 나 봤어?
예. 거기서 내가 차를 끌고 일로 왔거든. 절로 해서 역전으로 해서 여기 걸어온다고?
그렇게 열흘째요 지금.
바깥에서 볼 때는 몰랐는데 야, 장난 아니다.
아주 괴물을 낳았지?
기물도 큰 기물이다.
큰 괴물을 낳았지? 아주 대단한 놈이지?
가슴이 아프다.
가슴이 아파? 왜?
님만 그렇게 걷고 하는 게 쉬운 게 아니야.
걷고 하니까?
앞으로 더 힘들 텐데?
이제 힘들지?
조금씩 하루 쉬어가면서야.
저번에 하루 쉬었어, 저기 강경에서.
들어가자, 들어가자. 내장산 올라갔다 여기 무릎 새끈.
엄마 내장산 올라갔다 무릎 새끈거려?
천천히 조금 갔다 왔는데 왜 그렇게.
아니, 에스컬레이터 타고 갔다 와.
아니, 케이블카 타고 올라갔다가 다시 또 내려와서.
다음부터는. 다음부터 에스컬레이터로 가. 나이 들어가지고 그냥.
있나? 아빠, 아들 업어. 아들 업어.
아들을 업어? <laughs> 아, 아, 아.
있나자, 있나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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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자, 들어가자.
어.
너무 인터넷에 잠식됐어. 그렇게 실생활에 잘 쓰는 육십 대는 엄마밖에 없을 거야.
들어가자. 응.
아직 오십 대구나.
지금 리얼 크크 나와?
아니, 크크만 나와.
크크크크.
아, 그래, 크크만 나와.
다 뒤졌다, 크크 그냥. 너희들 다 뒤졌어.
왜 얘네들을 죽여? 왜 그래? 이따 아빠한테 혼나지 말고 조용히 하고 빨리 가.
어쩔 티비? 뭐 저쩔 티비? 알바노?
얘야. 알바노가, 알바노, 알바노가 뭐야?
아이고, 아빠는 알바노도 몰라, 저런, 아이고.
아유, 젊게 살아야지.
그러게 말이여.
알바노 나도 이틀 전에 알았는데. 엄마 알바노 어떻게 알아?
응?
나도 몰랐어. 나 이틀 전에 알았어. 그걸 봤구나? 나 보다.
알바노가 무슨 뜻인데?
알, 알게 뭐여.
응.
그게 알바노야?
아, 나 너무 웃기네. 우리 엄마. 상상도 못했다.
여기서 엄마 아빠랑 십 킬로미터씩 걸어줄까?
어? 그럴래?
응, 챌린지. 아이고 세상에, 어떻게, 어떻게. Oh my God.
터트렸는데 어제 다 안 터져가지고 아까 막 빨간 고름 나오더라고.
어휴, 어떻게. 저거 저거로 소독해봐.
일단 어.
야, 술로
아이고, 아이고.
뭔 술이여.
아니, 소주를 소독하니까.
<laughs> 아니 아빠 무슨 육십 년 되냐고.
소음 없어? 소음 없어?
어? 된장 발로?
아니, 이 발바닥도 뻘거는 게 지금 열받아서 그렇지. 뜨끈뜨끈하다, 야.
아니 그럼 당연히 뜨끈뜨끈하죠 엄마. 방, 방.
아니, 발바닥 빨간 건 원래 그래? 내 발바닥은 어떤가 보자.
아니 엄마 아빠 얘, 엄마 병원 데려가라니까. 이거 이거 튀어나오는 거 병원 빨리 가야 돼.
외반증.
아니, 태어나는 게 병원하는 게.
가야 된다니까. 아.
원래 그렇게 생긴 거야.
좀 마.
그게 나중에 할머니들이 절뚝이는 게 다 그것 때문이라니까.
알았어, 알았어.
무지의 반증.
그래, 무지 외반증. 이게 할아버지들한테는 잘 안 나타난대. 물론 할아버지들도 나타나는데 그 교정을 해야 돼, 생기기 전에. 다 할머님들이 절뚝이는 이유 중에 거의 그거래. 어.
외할머니가 이거 심해.
그러니까 할머니, 외할머니 말년에 못 걸으셨잖아 거의. 그, 그게 같이
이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?
무지외반증 급하진 않는데 빨리
수반되는 거라니까.
알갔어, 알갔어.
교정할수록 좋아요 어머니.
어, 난 말 잘 들었는데 왜 엄마는 이제 엄마가 말 들을 차례야.
아시 들어와? 응? 좀 쉬었다 가야지 뭐.
미안한데.
더 멋있어졌다. 수염도 나오고.
이거 저희 두 분이 제작자시잖아요.
야, 수염도 쉬었다.
하얘졌다고?
응.
이거 엄마 때문이요.
어허, 그러게.
외탁이잖아.
응.
우리 친가는 안 그러지? 아무도 안 그래.
약간 그래, 약간. 아빠도 흰머리 좀 나잖아.
그거는 아빠는 육십 살이 안 나면 이상한 거고.
<laughs> 응.
젊었을 때.
할아버지는 돌아가실 때까지 염색을 한 번도 안 하셨어.
왜 할아버지?
아니, 누구 할아버지? <laughs> 아빠가 기가 차단다. <laughs> 아빠가 어이구 저걸, 어이구 저걸.
아빠 이럴 때 알바노 하는 거야.
<laughs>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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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그냥 일단 병원 가서 하게.
그 가까운 병원 어디니?
정우도 있지, 정우도. 차 타고 가면 십 분이요.
어, 거기 응급실 가서 아가씨들 만나고
병원도
뭔 아가씨들을 무슨.
<laughs> 그 병원에 줄 서 있어? 야, 아빠 월급병이요. 오늘 내장산에 사람들 엄청 많잖아. 젊은 애들만 지나가면 너희들만 내가 누군 줄 알면 깜짝 놀랄 거다.
저기 뜯어가지고 그러면 똑바로 그게 붙는다니까.
생일 삼 일 냅두고 헤어진 잉 할머니 후.
뭐가? 아니 이미 빵꾼 나 있다고.
어. 아니, 그런데 빵꾸가 나서 다 안 빠졌잖아, 지금.
아니 그니까 뭘 자꾸 살을 자르래.
저거 저기 염 아이 괜히 그냥.
내가 해줄게, 그렇게 막.
아, 아.
아, 옛날에 다 그렇게 했어.
맞아, 옛날에 아빠 그냥 야매로 그냥 저거 해줬어 막. <laughs> 저 축구 차다가 꼈는지 금 갔는지 자기가 기부스 해준디야.
수술 왜 저래 진짜.
야, 형, 형인지 어떻게 알고.
응? 이, 얘네들? 다 내 친구야. 저번에 그 지스타 가가지고 어떤 사람이 와서 형! 너무 반가워! 나 팔칠이야! 이러는 거야.
팔찌는 몇 살 많은겨?
그 시...
팔칠이면 저기 병철이 형 정도지.
거즈로 말고 화장실에 가서 발에 부어야 하는 거야.
경민이 입을 소독해야 돼요.
뭐?
네 입을 소독해야 돼.
나, 내 입? 내 입을 왜 소독해?
생각해봐. 왜 소독해야 되겠어?
왜?
화장실 가서
원래 식염수들이 붙는디 그래서 작은 것도 용량 큰 거일 텐디.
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부을게. 아. 그지도 않아, 진짜.
이하.
야, 그런데 내일 어떻게 걷냐?
내 말이 그 말이요. 내일 집에 갈라고.
우리 셋이 같이 가자, 야.
근데 또 하필이면 오늘이 토요일, 내일이 일요일이요.
아참고.
여기 제일 가까운 응급실이 어디가 있을까?
여기 보건소 있잖아. 여기 보건소 있던데?
토요일이라 보건소는.
보건소 비상근무 할 텐데? 거기 아빠가 전화해가지고 하라고 그럴까, 그러면?
뭐 아빠 이거 뭐 군수님이요?
야, 참 그거 여진이가 야 무국과일 보내줬더라 야.
여진이가?
응, 우리 시골에서는 구경도 못하는 거 막.
과일? 그거 내가 결혼식 사회 봐줘서 그래.
그래갖고 내가 역시 저기 배운 놈은 달로 센스가 지렸어.
여줬어 덜덜덜. 여진이는 좋은 사람이야. 내장산 어땠슈?
단풍이 다음 주하고 다다음 주가 피클이야. 아직 반밖에 안 들었어.
다 지고 있다며.
사람이 엄청해. 나 그렇게 많은 사람 처음 봤어.
야, 우리 용인에서 네 시에 나왔어. 일곱 시에 도착했어, 저기 내장산. 근데도 우리 앞으로도 사람들 엄청나더라고.
진작에 옮겨?
응.
아니 그 네 시에 그 해도 안 떴는데 뭘 보러 와?
뭐 아들, 아들 만날 생각에 잠이 오냐? 날 샜지.
아들 만날 생각에 잠이 오냐?
근데 다음 주하고 다다음 주는 더 엄청나대, 막.
내장산이 단풍이 유명해.
집에 심게 나무 하나 뽑아오지 왜?
심어놨어.
야, 단풍나무가 겁나 비싸. 집에 십만 원짜리냐고 쬐까네.
나무가?
응. 내장산에 그 단풍나무 다 합치면 얼마야, 그거.
예.
음, 어쩌지 이건네.
하나 뽑아가.
그러게.
아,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엄마 아빠가 이렇게 또 놀러 오셔가지고요. 내장산이 또 단풍으로 유명하다 그래서 우리 엄마 아버지 노후가 산 구경 다니는 거거든요. 왠지 모르는데 왜 이렇게 산을 다니시죠?
야, 나이 더 들어서 저기 관절 나가면 그것도 못 다녀.
그냥 해외에 저기 저기 다니면서 저기나 해. 뭔 산을 다녀.
야, 이렇게 저기 아들내미 고생, 개고생하는데 그거 어떻게 써?
아니 내 돈 쓰라는 게 아니고 <laughs> 모아놓으신 거 쓰라고. 야 오늘 근데 되게 빨리 도착했는데요? 아 근데 평소에 한 삼십삼 킬로미터 이렇게 걸었으니까 삼십삼, 삼십사 이렇게 걸었으니까 평상시보다 삼 킬로미터가 줄어드는 게 아니고 육, 칠 킬로미터가 줄어드는 거네. 근데 원래 좀 정상적으로 가려면은 요, 요게 맞긴 해요. 근데 다섯 시 반에 요즘 일몰이기 때문에 어두워지면 많이 위험해져서 이게 맞긴 해. 여태까지가 좀 이상했던 거지. 아무튼 여러분들 해가지고 인스타에다 많이 올려놓을게요. 아무튼 얘들아 오늘은 조금 일찍 끌게. 고마워. 봐줘서 고마워. 안녕. 고마워. 내일 봐.